네, 여보세요. 네, 오늘 면접 보기로 한 사람인데요. 네, 그 카페 위치가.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신혜 씨.
네, 맞아요.
나이가 34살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34살.
전 35입니다.
아,
아니, 근데 이전에는 혹시 무슨 일 하셨어요?
모던바에서 잠깐 일했었어요.
모던바. 그러면 일하는 거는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제가 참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됐는데 신혜 씨가 지원해 주신 이 카페가 갑자기 티오가 차는 바람에 지금 자리가 지금 안 나가지고요. 아, 미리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오기 전에 말씀 미리 해주시지.
아, 죄송합니다.
아, 네.
혹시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은 저희가 또 다른 사업체를 여러 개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다른 일도 혹시 하실 생각이 있으세요?
다른 일 어떤 거요?
대화 카페라고 해서 혹시 들어보셨나요?
대화카페 아니요?
옛날로 치면은 다방.
아, <laughs>
이제 뭐 말씀드릴게요. 조그만한 룸이 있어요. 네, 그 안에서 보통 이제 남자 손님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나이대도 다양합니다. 손님들 오시면은 같이 앉아서 소파, 베드 이런 데 있어요. 앉아서 뭐 대화하거나 놀고 얘기하고 놀고 뭐 하는데요.
방에서요?
<laughs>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죠. 예. 생각보다 잘 좀 돈이 되다 보니까 많이들 하는 추세거든요.
어느 정도 돼요?
전에 일하시던 데서는 원래 얼마 버셨어요? 한 달에.
300만 원 정도.
작게 버시진 않으셨네요. 우선 저희 같은 경우에는 1급으로 드립니다. 원하시면은 주급이나 월급도 가능하시고요. 손님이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10만 원 주십니다. 10만 원 받으면은 5대5, 신혜 씨 5, 저 5 그런 식으로 해서 나누고요. 그러면은 시급이 5만 원이잖아요. 그거를 3시간만 해도 얼마예요?
15만 원.
그걸 한 달 내내 30일 동안 얼마예요? 450만 원.
아,
3시간씩만 일해도 신혜 씨 하루 종일 한 달 일한 것보다 훨씬 많이 벌잖아요. 이런 조건이 잘 없으실 텐데 지금 혹시 뭐 때문에 급하게 이렇게 돈을 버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전세사기 당해가지고.
전세사기.
씨, 얼만데요?
2억 5천만 원.
아, 누구한테 당했어요?
빌라왕.
빌라왕. 자, 그러면은 빨리빨리 돈을 갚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마세요. 34살이시라고 하는데 나가서 돈을 좀 단시간에 많이 벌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만약에 하시다가 정 난 지금 못하겠다 하시면 안 하셔도 되니까. 그게 이제 간혹 스킨쉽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손님 중에서
어느 정도 스킨쉽?
이제 그게 이제 좀 걸리는 부분이 있긴 한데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손잡고 다리 만지고 뭐 몸 만지고 더듬고 키스도 하고 뽀뽀 키스 뭐 그 정도고.
키스.
아니 근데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아,
근데 아무래도 팁이 좀 나오니까 그분들도 공짜로 하려고 하진 않죠. 돈을 주면서 시키니까. 저 팁 같은 경우에는 100%죠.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세상이 넓어서 아는 사람 만날 가능성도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게 뭐 완전히 뭐 불법 이런 게 아니라서. 자, 잘 보세요. 만약에 신혜 씨 남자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 뽀뽀를 했어. 근데 신혜 씨 남자친구가 돈을 줬어요. 그럼 그 불법이에요? 바로 또 면접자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이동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생각을 더 해보시겠어요? 괜찮으니까 한번 가서 구경이나 하고, 아니면 오늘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하시겠어요?
어떤지 한 번만 해보고 갈게요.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팁을 받으려면 스킨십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나요?
죽어도 하기 싫잖아요, 그죠?
네.
안 해도 돼요.